이 식이 있고 또 F는 근데 우리가 구해야 될 것은 M의 개수잖아요. 100 이하에. 그러니까 이걸 1이어야지만 1일 때 이거 2가 되니까 이게 2, 그 2n 아무튼
괜찮아.
그래서 따라서 이때 1이 되려면 아 그래 일단 여기에서 n이 2일 때 아니 그 이게 좀 숫자를 바꾸겠어요. 자꾸 다 n이니까 말하기가 좀 그렇다. 여기 알파, 여기 베타. 여기서 알파가 일단 2일 때를 봅시다. 알파가 2일 때는 F3은 1이잖아요. F3은 1.
F3이
1. 그래서 이걸 여기에 넣어보면은 아, F 그 2니까 넣어보면 네.
F3이 1. F3이 1이야.
그래서 이걸 여기에 넣고 F3 2는 F6이잖아요. 그리고 F4는 아니 그 4일 때도 이거 7이죠.
결국
7은
근데 네가 더 복잡했을 것 같은데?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전혀 아니에요. 이건 그냥 그 유도 과정.
유도 과정이
유도 과정이 아니라 유도 과정이 아니라 머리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이 과정을 거치면 바로 머릿속에 떠오를 수 있다. <laughs> 이렇게 되는데 이걸 통해서 우리가 2가 6이 되고 4가 뭐 이거 14구나. 14가 될 때 이거를 그럼 이제 우리는 알파 2알파 빼기 아니 4알파구나. 아 2알파 2알파 빼기 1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걸. 그렇죠? 근데 여기 들어가는 값이 100보다 작아야 되니까 알파는 짝수고 2 알파 빼기 1 하면 50, 2 알파 빼기 1 넘기면 51, 2 알파 넘기면 이제 25.5.
오케이, 오케이.
근데 알파는 짝수이므로 12개다.
됐어. 너 들어가. 못 알아듣겠지. 문제는 뭐냐면 네가 하려는 방법을 내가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방법이 뭐냐면 처음에 수열을 너 그 수열 배웠잖아.
네.
수열로서 푼 거 아니야. 수열의 일반항으로서.
이게 어느 정도 일반적인 식을 이용해서 푸는 건데, 근데 봐봐.
그런 거 모르는데. 아, 그냥 대입한 거잖아요.
네 머릿속에 이게 있잖아 하는데 생각보다 이거 일반적인 걸로 정리하기가 쉽지 않아.
아니, 일반적으로 정리한 게 그냥 저거 넣은 거잖아요. 저 위에 있는 이 알파를 이 B에 넣은 거잖아요.
어, <laughs> 아니, 그건 네 머리란 말이야. 잘 들어봐, 잠깐만. 이게 뭐냐면은, 봐봐. 주목.
대입한 거잖아요, 그냥.
대입한 건데,
야, 수원 안 배웠지?
어.
결국은 이게 뭐냐면 일반적 식을 유도한 거야.
수원 안 배웠어. 수원시 유도.
자, 주목. 이게 뭐냐면, 자, 너희는 이제 이게 이제 머릿속에 이제 있는 거고,
대입한 거예요. 아니, 저 그런 거 없고 그냥 대입했다니까요. 저 위에 있는 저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냥 쌤이 말한 게 맞아.
식을 이 n에다.
서연아, 서연아, 서연아.
네.
네 머릿속에 이해가 그건 된 거고, 애들 머릿속에 그게 이해가 안 가. 선생님이 너희들 같은 애들을 한두 번 가르쳐 본 게 아니고, 너는 이제 그게 일반적 식으로 해서 딱딱 하는 게 있잖아. 그게 편한 스타일이고, 사람마다 그건 좀 다른 거야. 근데 잠깐만 봐봐, 얘들아. 주목. 이렇게 해서 찾는 게 일반적인 방법이야. 그리고 이제 선생님은 너희들 머릿속에 생각을 하는 거고, 만약에 요 문제가 예를 들어 뭐 천단이다. 그 천단이어도 이건 풀 수는 있어, 그치? 요렇게? 자, 근데 어떤 일반적인 식을 구한다는 게 선생님이 말하는 건 이런 거야. 여기서, 자, 근데 이게 머릿속에 된다면 FM은 F2K라고 놓을 수 있고, 얘가 2FK라고 놓을 수 있잖아. 그치? 그럼 이런 상태에서 M은 2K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있잖아. K는 근데 어떤 수가 돼야 되는지, 근데 여기서부터 봐야 돼. 근데 K는 어떤 수냐면 여기 안에 있는 2n-1이라는 수가 돼야 돼. 맞지? 그래갖고 여기에 K는 2n-1인데 여기서 M은 뭐냐면 N은 짝수가 돼야 돼 또. 그치? N은 짝수가 돼야 되니까, 자, 그러면 N은 짝수. 2 곱하기. 그러면 여기서 M은 짝수니까 N 대신 뭐 넣느냐면 예를 들어 2P라고 놓을 수 있어. N 짝수니까. 그럼 여기다가 2P를 넣어봐. 그럼 K는 2 곱하기 2P 마이너스 1 이렇게 해서 얘가 4P 마이너스 1 요런 수가 될 수
반대 아니에요?
맞아, 저거 맞아.
있거든. 이게 지금 요거야.
여기서 지금 4p-1이라는 수가 요거고, 얘가 지금 어떤 수가 돼야 돼? 100보다 작거나 같아야지.
2K가 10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아니, 그러니까 잠깐만. 말 끊지 마. 이거 넘어가면 그 P가 될 수 있는 숫자가 나와. 그럼 얘가 101이지. 4P지. 저기 일반항 나오지. 그럼 P는 얼마니? 20, P가 얼마야?
25.25.
25.25가 되지. 여기도 P가. 그치? 그럼 여기서 이제 P가 될 수 있는 것 중에 P는 뭐라고 했었는데?
아니, 그게 아니야. 선생님이 2K, 원래 2K가 100이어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50이래야 돼요.
아니야. 얘를, 아니, 잠깐만.
네. 네.
K가 이렇게 표현됐지.
네.
근데 원래 M이라는 숫자가 100보다 작으니까 여기 넣어줘야지.
2K.
어떤 뜻인지 알았어?
네.
그러면 M은 2K니까 M은 2 곱하기 4P 마이너스 이렇게 돼야 돼. 그럼 얘가 있잖아? 100보다 작아야지, 얘가. 그럼 얘가 4P 마이너스 1이 50보다 작다. 그래서 계산하면 되겠지. 이게 그럼 51이고 이거 나누면 얼마니? 4로 나누면 12점 얼마 나오지?
네.
그러니까 P가 될 수 있는 건 12개. 자, 요 설명이 편해? 자, 봐봐. 지금 너희가 요 설명이 편한 이유는 이거 해서 그래. 내가 장담하는데 처음 하는 애들이 저렇게 딱딱딱딱 저렇게 일반항하고 딱딱 하는 게 쉽지 않아. 내가 그래서 그래. 일단 다음 거 보자. 11번.
11번 없는데요.
11번 없구나. 그러면 13번으로 갈게.
3번이요.
이거는 무난한 문제야. 이건데 k가 마이너스 1보다 클 때하고 k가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로 나눠야 돼. 크거나 같을 때하고. 그치? 그럼 얘가 그대로 나오고 마이너스 취하고 나오고 그렇게 되는 거야. 그럼 fx가 이렇게 있는데 잘 봐.
얘는 그대로 나올 때하고 이제 그대로 나오면 이게 k 그렇게 나오니까 자 1보다 클 때는 이렇게 나와. k-3에 대한 x 이렇게 나오고 k가 1보다 작을 때는 얘가 마이너스 취하고 나오니까 이게 3k 그렇게 나와. 그럼 얘가 3에 얼마니? k 플러스 1의 x 그렇게 나오고 여기는 k 플러스 3이 되고 여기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3 해가지고 이거 클 때 작을 때 나눠놓으면 이렇게 돼. 끝났지. 왜냐하면 1대1 함수나 있잖아. 그래프가 요렇게 돼야 돼. y축의 수직으로 그었을 때 한 점에서 만나는 게 1대1 함수야. 맞지? 그러면 이걸 계산. 그래서 아니면 요렇게 되든가. 3의 k 플러스 1 그리고 k 마이너스 3이고 이게 기울기의 부호가 같아야 돼. 0보다 커야 돼. 끝인데? 됐어? 그 다음 15번. 원래 이반에 영재고 떨어졌다가 뭐 영재고 면접에서 떨어졌다는데 경기고인데 영재고 준비를 계속 면접에서 떨어졌는데 여기 온다고 했는데 마감돼도 못 온다고 했는데 근데 상담을 해봤는데 되게 똑똑한 것 같은데 그런 애도 1등급이 안 나왔나 봐 걔가. 그래서 뭐 왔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근데 여기에 맞춰서 공부를 해야 돼.
뭐 준서도 영재고 준비했었는데요.
아니야, 그거랑은 좀 약간 걔가 거기 면접까지 가진 않았잖아. 면접까지 됐으면 거의 다 된 거야. 근데 모르겠어. <laughs> 왜 면접에 떨어졌는지. 봐봐. 뭐 영재고 준비 다 하지. 뭐 엄마들이 맨날 초등학교나 있잖아. 뭐 예를 들어 세 달짜리가 벽돌 하나만 이렇게 올려도 우리 애가 영재 아니야? 원래 그래.
저희 부모님
아마 너희들 어머님도 아마 잠깐 한 초등학교 아니 한 4, 5살 때 착각 많이 하셨을 거야. 응? 뭐만 하면 막 뭐? <laughs> 자, 이거 봐봐. 자, 이거 보면 요 그래프 그리면 되지? 이 없다고 생각하고. 그러면 얘는 얘가 2일 때 하니까 기울기가 2니까 이런 식으로 될 거야. 야, 여기 2 넣으면 0 되니까 2. 그 그림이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건데 얘를 밑으로 내려. 얘를 밑으로 이만큼 내려. 그치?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되겠지. 그럼 얘가
그게 그 그래프가 그게 아니지.
아니, 잠깐만. 2 여기 2가 아니고 1, 1, 1. 여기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이렇게 되는
어?
2 맞아요, 쌤.
2, 2, 2.
밑으로 내려가는 거 아니야, y절편이?
아직은 아니야.
그냥
아, 왜 이렇게 여기 성격 급한 애들이 많지? 어? 왜 그래? 다 그래? 그래서 요 함수가 원래 이건데 그래서 얘가 그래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1만큼 내려갈 거야. 밑으로 2만큼 밑으로 내려가는데 이렇게. 그치?
원점보다 위를 지나요.
근데 봐봐. 그 다음에 y는 절대값 fx. 지금 요걸 그려야 돼. 지금 요 그래프가 얘하고 네 점에서 만나도록 이거든. 그럼 어차피 밑에서 위로 올려야 된단 말이야. 그래서 이제 이걸 그림을 그리면 이렇게 돼. 실제로 그래프 한번 대충 그리고 시작하려고 했는데 땡땡거리네? 이거 봐봐. 여기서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는 이렇게 이렇게 살짝 이렇게 밑으로 내려와서 다시 위로 올려. 실제 있는 그래프는 여기가 이렇게 여기가 이만큼 내려왔잖아. 그럼 이만큼 올라가서 여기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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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는 이 그래프. 이렇게. 그러면 1은 여기 있어. 1은 여기 있어. 그럼 1에서 있잖아. 여기서 뭐야? 항상 얘는 1 지나고 기울기를 구하는 건데 서로 네 점에서 만나고 그럼 바로 여기 요 점. 요 점보다 밑에 있으면 되지. 밑에 있으면 여기 지날 때. 볼까? 하나, 둘, 셋. 맞지? 얘하고 얘 사이 맞아? 그러면 요 점에 대한 값이 밑으로 여기 2만큼 여기 3, 3,0이고 얘가 1,0이야. 아, 얘가 그렇구나. 기울기 2잖아, 그치? 그냥 어쨌든 요 점 지날 때 요 점이 2,2지. 그러니까 2,2를 지날 때가 기울기가 얼마니? 2분의 1. 이때 2분의 1. 맞지? 이건 기울기가 마이너스 3분의 1 맞지? 보이잖아. 답은 마이너스 3분의 1부터 어떻게? m은 어디까지? 2분의 1까지.
그래서 가야 되는데.
한시구나. 한 문제 풀자.
네.
이거 다음 주에 갖고 와.
네.
선생님, 저기 이거 전부 다 적었어요, 혹시? 이거 전부 사진 찍어서 거기 보관하고 애들 돌려줘야 돼요. 이거 다시 가져가세요. 얘 전부 다 사진 찍어서 애들 돌려줄게. 네, 사진만 찍어놓으세요, 일단. 자, 봐봐.
네,
쭉. 제일 너희가, 야, 서술형 하나 하고 가자.
예.
21번 자기가 맞았다고 생각하는 사람. 21번.
어? 어? 네, 시험.
좀 비슷한 애들이 많네. 얘들아, 뭐 풀까? 내가 지금 뭘 틀렸니?
22번이요.
22번 풀어줄까?
22번이요. 네.
그럼 22번 풀게. 얘들아. 야, 요 시험지 갖고 와.
예.
그리고 지금 저거 사진 찍고 너희 돌려줄 거니까 어차피 틀린 거 내가 다 적어 놓을 건데, 틀린 거 다시 한번 풀어보고, 오늘 거기 집합 줬지?
네.
그거 집합 좀 다들 풀어봐봐.
그 숙제예요?
이거 봐봐. 이거 틀린 거 풀고.
틀린 게 너무 많은데.
22번. 얘들아, 경기고 문제야. 조금 빡세게 가자. 내가 진짜 솔직히 너희들 좀 빡세게 잡은 거 맞아. 알아, 나는. 근데 아무리 빡세게 잡아도 절대 지나치지 않아, 지금. 야, 얘들아, 이거 산술기하평균 기억나니?
네.
아니, 산술기하평균.
코시요.
코시 슈바르츠에 대한 부등식이야.
그거 몰라서 못 풀었어.
코시 슈바르츠에 대한 부등식. 이건 근데 뭐 대단한 건 아니야. 그대로 갖다 쳐놓으면 돼, 그냥.
A
ax 플러스 by보다 항상 크거나 같다. 항상 이걸 만족하는 건 똑같아. 근데 여기서도 있잖아. 단 등호는 언제 성립해?
A
a분의 x 플러스 b분의 y 요렇게 요때 성립하거든? 그러니까 이제 이게 이제 좀 다른 이런 형태 그대로 넣어야 돼. 근데 여기에 그대로 넣을 건데 문제는 요거야. 근데 너희가 생각했을 때 항상 맞출 때 1차식 먼저 맞춰. 요거의 최대치를 구하래. 그럼 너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2y에 대한 제곱이 있고 여기에 뭐 1 쓰고 2 쓰고 x제곱 쓰고 x제곱 y제곱 요렇게 쓰면 참 좋겠지. 근데 요런 형태면은 너희가 질문할 리도 없지. 지금 요게 아니고 얘가 요렇게 되어 있어. 그러면 하나 분명한 건 요게 나와야 되고, 자, 자, 현재 이거야. 근데 이런 형태 나오지 않고 이런 형태로 나왔어. 얘는 항상 뭘로 바꿔주냐면 전체 제곱으로 바꿔. 그게 바로 루트 3에 대한 x에 대한 제곱이고 플러스 루트 2y에 대한 제곱이고 얘가 21이야. 항상 이 상태로 바꿔. 무슨 뜻이냐? 여기서 나는 일단 x 플러스 1x라고 할게. 2y 이거에 대한 제곱이고 그 다음에 여기하고 여기를 맞출게. 잘 봐. 저거 이용할 거야. 저걸 어떻게 여기 쓸 거야. 루트 3x 제곱 플러스 루트 2y 제곱인데 여기서 확인해야 돼. 제곱을 빼고 a하고 x 곱해서 얘가 나온 거야. 즉 제곱을 빼고 루트 3x하고 얘하고 여기 안에 있는 거에 대한 제곱하는 애가 있어. 이걸 세모라고 하자. 세모하고 루트 3x하고 곱해서 뭐가 나온 거야? X가 나온 거지. 1x. 그러면 이 자리에 들어갈 건 뭐야? 이 자리에 들어갈 건 루트 3분의 1이겠지. 그럼 여기에 뭐가 들어가? 루트 3분의 1이 들어가. 그리고 두 번째야. 두 번째, 2y가 어떻게 나와? 얘가 어떻게 나와? b하고 y랑 곱했잖아. 그럼 여기서도 뭐의 제곱이 있다고 그래? 그럼 얘를 네모라고 하자. 그럼 이 네모랑 2y, 루트 2y랑 곱했더니 뭐가 나왔어? 2y가 나왔대. 그럼 여기에 뭐가 와야 돼? 루트 2가 와야지. 맞지? 그럼 여기에 루트 2가 와야 돼. 그러면 계산. 자, 봐봐. 그럼 계산. 근데 등호는 언제 성립해? 그거까지 놓자. 루트 3분의 x 그리고 요게 여기 있고 요거 루트 3분의 1 얘하고 자, 이거분의 이거 그 다음에 이거분의 이거지. 루트 2분의 루트 2y가 같을 때 성립이야. 맞지? 그대로 뭐 모양에 넣었잖아. 계산한다. 맞아. 얘 얼마니?
3,
3분의 1 플러스 2. 요게 얼마야? 21. 얘가 21이야. 그리고 얘의 최대치도 구하려니까 얘를 K라고 놔. K의 최대치도. K제곱 이렇게. 그럼 얘는 3분의 7이고 약분시키면 49.
그래서 K는 얼마니? K-7, K 플러스 7, 0보다 작거나 같아. K는 얼마니? 마이너스 7부터 7까지. 최대값 7, 최소값 마이너스 7. 그렇게 나오고, 두 번째, 그때 XY는 어떻게 구해? 야, 얘는 이거 지워. 그럼 얘가 Y가 되고, 요거는 3x지. 이렇게 되니까 3x는 y 이렇게 되지. 그럼 얘를 그냥 구했네. X분의 y값 구하래. X분의 3y니까 이거 얼마니? 3. 이렇게 구하는 거야. 코시 슈바르츠 부등식이야. 얘들아, 일단 함수 풀어오고 오늘 일단 여기까지 할게. 그리고 내일 좀 오늘 좀 늦지 마. 태양아, 늦지 마. 늦지 마. 왜 이래 집도 가까운 게. 딱 9시까지 오세요. 야, 내가 다음 시간부터 그냥 이렇게 오자마자 그냥 시험 볼까 생각 중이야. 자꾸 늦으면 오자마자 시험 보고 거기 끝나고 남아서 너희들 풀게 할 거야. 시험 이거 답지 받아가세요. 다 찍어놨어. 홍준이도 수고했어. 홍준이. 재원이, 태양이, 전상훈, 원영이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다. 하름이, 아, 안 받는 누구야?
저요?
좀 이름 좀 쓰고 다녀, 등신아. 수고했어.
평균 몇 점?
평균 내서 오늘 아마 문자로 갈 거야. 아빠하고 거기 앞에 4명이 또 시험 봤어.
평균이
경기고에 2명이 앞에 또 왔어.
50점 넘어요, 평균?
넘은 거야.
평균 50점 넘어요?
어, 넘었어.
그때네.
아, 50. 아니, 병신같이 이거 하나 줬는데 아까 누가 이거 좀 틀렸어. 14 빼고 다 하는 거 친구 같다.
96점이야?
사실상 96점. 실수 뺐다.
실수
아니, 그거 함수 풀어오는 거야.
빼야지.
아, 그거 아,
어차피 내 정신은 못 버텨. 96점이.
집합하고 함수. 그 집합하고 함수.
네, 선생님 빨리 뽑아주세요.